이번 여행에서 사본 몇 가지 기념품 보여드릴게요. 스파리라는 슈퍼에서 이런 밀카 과자 몇 가지 사봤습니다. 다른 거야 뭐 다 평범한데요. 요거가 조금 재밌어요. 이게 그 마늘을 한 오일에 재워놓은 그런 크림이라고 할까요? 마늘빵 만들던 뭐 야채 볶음에 쓰던 어디 쓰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기념으로 친구도 하나 주려고 몇 개 더 샀고요. 그리고 자석 몇 가지 사봤습니다. 부다페스트가 자석이 예쁜 게 굉장히 많아요. 가격은 한 US 2달러에서 한 6달러 사이가 대부분인 것 같고요. 가게마다 개성 있는 게 좀 있어서 같은 것도 겹치기도 많고요. 어쨌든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. 이런 거 좀 귀엽지 않나요? 코스터, 컵받침. 요거 하나에 한 얼마였더라? 한 2불 했나? 예, 저렴합니다. 자돌 이 제품이 헝가리에서 만든 비누인데 향도 좋고 하나에 12달러 정도? 예, 저렴하진 않아요. 근데 유명한 비누라고 해서 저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이렇게 쌓아놓으니까 제가 마치 네스프레소 광고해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네스프레소 캡슐을 미국에 파는 네스프레소와 다른 에디션들도 있었고요. 이렇게 피에르 같은 경우는 재작년 나온 건데 아직도 판매를 하고 있어서 몇 개 사봤습니다. 한 sleeve에 US 한 5불에서 예, 5불 정도입니다. 미국에서 한 sleeve에 8불 정도 내는 거 생각하면 tax, 네, 5불이 tax 포함한 가격이니까 매우 저렴합니다. 몽클레어에서 자켓 하나 샀습니다. 여기 몽클레어 매장이 의외로 사이즈가 좀 다양하게 있었어요. 물론 뭐 시즌이 바뀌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몽클레어 괜찮았습니다. 루이비통이나 구찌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매장도 규모가 작기도 하지만 그닥 다양하진 않아요. 그래도 구찌가 조금 더 있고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사려고 했던 것이 없어서 아예 아무것도 못 샀습니다. DM이란 약국에서 많이들 사가시는 발레아 앰플 몇 가지 사봤고요. 너무 건조해서 립밤도 하나씩 샀습니다.